여러분, 오늘도 서로가 서로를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을 했습니다. 네, 우리가 사랑한다 혹은 내가 너를 좋아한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할 수 있죠. 서로를 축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사랑은 무엇으로 증명되는 것일까요? 아, 진짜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할 때에 그의 사랑이 우리에게 와 닿을 수 있는 걸까요? 만약에 말로만 사랑한다 하고서 그 다음에 아무런 액션이 없다면, 아무런 행동이 없다면 이 사람이 진짜 나를 사랑하는 걸까? 우리는 잘 알 수 없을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사랑해, 내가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내가 나의 피조물인 너희를 사랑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지? 아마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냥 말, 말로만, 말씀으로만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행동으로서, 하나님의 그 보여지는 역사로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아주 분명하게 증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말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고, 하나님 자신이 직접 피조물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셔서 그 사랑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다 하다 못해서 우리는 사랑하면 다 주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주고 싶고 저것도 주고 싶고 다 주고 싶은데 어, 하나님은 어디까지 우리를 주시길 원하셨냐면 그 자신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 나를 사랑하는가 볼 때에 얼마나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그러면 이 사람의 말과 이 사람의 행동이 일치하는가, 그걸 보시면 돼요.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얼마나 자기의 마음을 쓰고 있고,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얼마나 배려하고 있고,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쓰고 있는가, 또 물질을 아끼지 않는가, 이것을 보면 이 사람이 과연 나를 사랑하는가, 이 대상이 나를 사랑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시간과 물질뿐만 아니라 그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또 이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보여주시기 위해서 오늘, 오늘 요한복음 이 본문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족식을 행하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두르시고 친히 제자들의 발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한 모습으로 내려오셔서 제자들의 발을 한 명씩 한 명씩 씻어주십니다. 이 당시에 어떤 사회 문화적인 관습으로 보았을 때 스승이 제자를 위해서 이렇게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발을 씻어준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이에요. 그냥 선생님이 내 발 씻어주신다, 이 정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스승과 제자의 어떤 관계는 제자가 스승을 위해서 자기 목숨도 내어놓을 수 있는 관계였기 때문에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스승에게 복종하고 또 그를 따르는 것이 그 당시의 문화였기 때문에, 물론 스승도 그 제자들을 책임져 주긴 하죠. 앞서, 앞서 나가서 모든 것을 보호해주고 또 책임져 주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일상적인 삶 속에서는 제자들이 스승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을 지금 행하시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사랑이 단지 내가 너를 사랑해 라는 말로서 끝나지 않고 이것을 몸소 행동으로 보여주시고, 그리고 이 사랑이 그냥 한번 주는 데서 끝나지 않고 제자들에게 전해져서 이 세상, 이 사랑이 제자들의 마음속에 심겨지고 또 이 사랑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신 거죠. 너희가 서로 사랑한다 말만 하지 말고 너희는 이렇게 서로 사랑해라. 어떻게 해요? 자기의 겉옷을 벗고 무릎을 꿇고 발을 씻어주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으셨다고 하는 것은, 이 옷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신분과 또 권위를 상징하는 겁니다. 지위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제 너희의 스승이다, 내가 너희의 선생이다 하는 그 지위를 내려놓고 무릎을 꿇었다고 하는 것은 가장 낮고 겸손한 자리에서 그러한 모습으로 내가 너희를 사랑할게 하는 그것을 몸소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가장 더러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면서 가장 낮은 위치에서 가장 낮은 일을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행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한다고 할 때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하기 싫은 거 네가 해가 아니고, 내가 하기 싫지만 나도 하기 싫고 너도 하기 싫은데 그럼 내가 할게. 나도 귀찮고 너도 귀찮지 그럼 내가 할게. 나도 힘들고 너도 힘들어. 그러면 나도 할게. 내가 할게. 이게 사랑이에요.
이게 희생이고 이것이 사랑의 본질입니다. 내가 하기 싫은 것을, 내가 귀찮은 것을, 내가 어려운 것을, 내가 힘든 것을 상대방에게 전가시키는 게 사랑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이 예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하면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를 좋아해 라고 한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그 대상을 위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수 있나요? 예수님처럼 자기의 지위와 나의 자존심과 나의 부정적인 마음들과 하기 싫은 귀찮음과 여러 가지 내, 자, 내 마음속에서 막 움직이고 있는 이런 마음들을, 이기적인 마음들을 내려놓고 겸손한 자리에서 그 상대방을 위해서 발을 씻어주실 수 있나요? 더러운 발을 씻었다고 하는 것은 그 상대방의 단점이나 혹은 부족한 부분, 연약한 부분, 가장 내보이기 싫은 부분들, 그런 것까지 내가 덮어주고 감싸주고 오히려 내가 그것을 씻어주는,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한다고 할 때에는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행하는 사랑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 저도 이제 결혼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결혼 생활은 행복합니다. 네, 정말 행복합니다. 근데 그 행복을 유지하기 위해선 노력이 좀 필요해요. 왜냐하면 어, 서로 전혀 다른, 수십 년 동안 다르게 살았던 두 사람이 만나서 같이 생활을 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각자가 살았던 생활 패턴도 있고 또 각자가 살았던 라이프 스타일도 있기 때문에 그게 한꺼번에 맞춰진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누군가 한쪽만 일방적으로 희생해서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양쪽이 모두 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 섬긴다면 그 가정은, 그 부부는 아주 행복한 부부, 또 아름다운 가정이 될 거예요. 요즘은 다 맞벌이를 합니다. 그렇죠? 우리 청년들도 아마 나중에 다 직장에 들어가시게 될 거고 또 우리 형제들이나 자매들이나 다 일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럼 나중에 여러분이 가정을 이루게 되면 각자 피곤해요. 그렇죠? 일을 마치고 둘 다 들어오면 둘 다 피곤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네, 내가 먼저 할게. 자, 따라합시다. 내가 먼저 할게.
그렇습니다. 그러면 가정이 평안해요. 네. 나도 귀찮지만 내가 가서 먼저 쓰레기 버리고, 어, 나도 힘들지만 먼저 본 사람이 설거지하고, 나도 귀찮지만 먼저 본 사람이 청소기 돌리고, 네, 나도 귀찮지만 누구 한 명이 빨래 돌리고 빨래 개면 돼요. 네. 형제님들 어, 받으려고만 하지 마세요. 네, 다 피곤해요. 억울하면 본인들이 돈 많이 벌든가. 네, 네, 네. 네, 그러면 괜찮아요. 네, 그러면은 조금 자매님들이 조금 더 희생해 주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반대로 자매님들이 연봉이 더 높다. 그럼 알아서 기여해야 됩니다. 네. 알아서 다 해야 돼요. 눈치껏 해야 돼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농담이었고요. 연봉이 어떻든 간에 서로 희생해야 돼요. 그래서 각자의 삶에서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각자의 삶을 이해하고 조금 더 배려하면 됩니다. 네. 특별히 어, 임신 출산 기간에는 형제들이 정말 잘하셔야 돼요. 평생 갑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버티고 살고 있는 이유는 그나마 그때 조금 노력했기 때문이에요. 네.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지만 네, 그때도 제가 젖병을 좀 삶아주고, 네, 그때 조금 이제 씻을 때 조금 내가 집안일 도와주고 하는 그 아주 약간의 노력 덕분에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아주 거창하고 아주 대단한 것이라기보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먼저 조금 희생해서 배려하고 헌신하면 되는 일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지금 그 일을 행하신 겁니다. 근데 이 일을 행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자존심과 겉옷을 내려놓고, 내가 조금 귀찮고 힘든 건 내려놓고, 그렇게 먼저 섬기면 모든 공동체가 아름다워지고 서로 섬겨주고 사랑하고 배려하는 건강한 공동체가 됩니다. 그것이 가정이 될 수도 있고 교회 공동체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이 나중에 직장과 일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왜 나만 해야 돼? 왜 나만 이렇게 희생해야 돼? 라는 마음이 순간순간 올라옵니다. 그럴 때에 아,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구나. 이것은 나의 이 섬김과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이 거룩해져 가려고 하는 나의 모습을 이 사탄이 너무나 싫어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여러분이 공격을 딱 막아내시고 마음을 지켜서 예수님 닮은 섬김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우리 청년반에도 중요한 행사가 있습니다. 이제 예배 마치고 저희가 한 이 부로 총회를 하게 될 텐데, 어, 후보자들이 제가 봤을 때는 누가 돼도 다 훌륭한 분들이에요. 회장님 후보를 비롯해서 뭐 총무, 회계, 서기 다 제가 면면을 보니까 아, 다 누가 돼도 괜찮겠는데 이거 치열하겠는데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지만 누군가 한 명에게 표를 우리가 드려야 되기 때문에 기도해 보시고 중요한 것은 그겁니다. 누가 우리의 리더로 서야 하는가? 그것은 우리 청년들을 정말 사랑하는 지체가 임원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청년들을 사랑하고 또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먼저 낮은 자리에서 보이지 않게 섬겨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우리의 리더가 된다면 우리 솔리데오 청년부는 더욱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택함을 받으셨다 그러면 아, 왜 나야? 라고 생각지 마시고 아, 주님이 부르셨구나. 그리고 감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청년 지체들에게 아, 내가 그래도 교회 생활 잘했나 보다. 내가 그래도 어, 조금 더 섬겨줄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 청년들에게 인정받으신 거예요. 떨어졌다고 해서 아닌 건 아닙니다. 네, 그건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하나님이 오늘 이 시점에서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하면서 지금 이 시기에 가장 필요한 분을 세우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믿으시고 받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멘으로 순종하시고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오히려 이러한 임원들 활동을 통해서 청년들을 더 사랑하게 되고 공동체를 위해서 더 한번 기도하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내가 주님을 조금 더 닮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 되었든 여러분이 하실 일은 뭐냐? 그 다음에는 순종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임원들이 뭔가 하자고 할 때에 불평불만하지 마시고 그럴 땐 입을 딱 닫고 가자, 같이 하자, 도와줄게, 이 세 마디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선출한 임원이기 때문에 이들을 잘 믿어주시고 혹여 부족함에 연약함이 있더라도 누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임원들의 발을 여러분들이 씻어주셔야 합니다. 허물은 덮어주고 연약한 부분들은 또 씻어주고, 임원들도 마찬가지로 청년들 안에 어떤 부족함과 연약함이 보일지라도 그것을 잘 덮어주고 씻어줄 수 있는, 서로 섬겨주는 그러한 우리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은혜 가운데 우리 청년들은 더 잘 될 거고요. 우리는 더 잘 세워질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또 겸손하게 섬기는 그런 섬김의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사랑을 해야 될지 주님이 몸소 보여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청년들 안에 임원을 세우는 귀한 총회가 있는데 모든 시간 가운데 동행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이렇게 섬기는 모든 섬김이 그저 헌신과 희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스승이지만, 내가 선생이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섬길 때에 오히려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정말 비천하기 때문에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성숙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이 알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섬김의 자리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이것을 알고 행하는, 그리하여 복 있는 자답게 행하는 우리 귀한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예배와 또 우리의 모든 기도와 우리의 모든 총회의 모든 시간들을 주님 손에 맡겨 올려드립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섬기는 공동체가 되고자 결단하는 우리 귀한 청년들에게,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